금요일날 준비하고 오늘 연습하고 나왔습니다.
능력 있잖아.
예. 제가 우리 진관교회 우리 멋쟁이 언니, 오빠들 위해서, 형님들 위해서 준비했는데, 제가 이렇게 하트를 그리면서 허니 하면은요, 네 해주세요. 아셨죠? 네. 한번 그려봅니다. 허니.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팔을 벌리시면은 아멘 해주세요. 자, 팔 벌렸습니다. 아멘. 아우, 감사합니다. 요번에 행복축제 115를 위해서 노가바 준비가 한 주 밀리는 바람에 많이 나오지 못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이 나거나 어려움 닥치면 어디로 전화하죠?
119.
예, 정답 119입니다. 우리 영혼이 힘들고 죽게 되면은 우리도 119에 연락하면 됩니다. 자, 1. 한 사람이 1. 한 영혼을 구원합시다. 시작하겠습니다. 가사 띄워주세요. 너 전도 걱정하니? 네. 힘들다고 생각하니? 네. 걱정 마라. 왜 그런지 아세요? 주님이 지키니. 죄송합니다. 저기, 죄송합니다. 아, 예. 가사가 맞나요?
주와 함께 하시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연습을 많이 했는데요. 제가 갖고 와서 보면서 하겠습니다. 예, 이해해 주세요.
네. 저기 있는데 뭐 저기. 편집해 드릴게요.
우리 유성종 목사님께서 다 하나님의 뜻이 됩니다, 이것도.
아멘.
예. 제가 가사를 보니까 제가 적어준 건 좀 달라가지고 순간 당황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너 전도 걱정하니? 네. 힘들다고 생각하니? 네. 걱정 마라. 왜 그런지 아세요? 주와 함께 하시니 천국 간증 권력대 한 영혼을 주님께로 전도합시다. 예는 어린 양 복음을 전하리.
주님의 복음을 전하라. 주의 사랑을 전파하라. 주님의 영구원 지상명령 전파하라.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라. 주의 사랑을 전파하라. 주님의 지상명령 영구원 전파하리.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너 전도 걱정하니? 힘들다고 생각하니? 걱정 말아라. 왜 그런지 아세요? 주 함께 하시니 천국잔치 벌려 한 영혼 주님께로 전도합시다. 길은 어린 양 복음을 전하리. 전도할 세상을 위해 기도, 소중한 영혼을 위해 기도, 잠자는 영혼들을 전도하니 상 주시리. 전도할 세상을 위해 기도, 주님 영혼을 위해 기도, 잠자는 영혼들을 전도하니 상 주시네. 감사합니다.